어떻게 입고 아빠? 드디어 공항 가는 길. 도착! 할아버지 고맙습니다. 비행기에 탔습니다.
우와. 몇 시에 도착이죠?
어?
몇 시에 도착이죠?
12시 25분.
오, 딩동 정확해.
아, 한국 공기 기억하고 베트남으로.
고맙다.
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이 캐리어 알고 있는 건데 이 캐리어 안에 또 캐리어가 들었어.
오, 진짜? 맞아, 맞아. 근데 뭐 어떻게 넣었어? 일로 와. 진짜 날씨 어때? 시원하? 까만.
아까 아이고 감사합니다야.
그러니까. <laughs> 저걸 안 찍었잖아. 이거.
와, 우와.
어, 타세요.
Okay, thank you.
상준아, 여기 밥도 있어. 알지? 왜, 뭐 했어? 뭐 했어? 보자. 뭐 했어? 상준이 괜찮은 거 많이 했네. 뒤에 뭐야? 브릴리언트 호텔이 체인점이 여러 개가 있어. 채원아, 채원아. 채원아. 뭐가 가장 <laughs> 이거지. 어, 뭐가 가장 상준아, 그거 뭐야?
람부탄. 요거. 젤리.
어. 딱 옆으로 와. 딱 너희 둘이 같이 와, 일로 와.
어! 한국어로 적혀있다!
맞아.
일본어를 하면서 쓰레기 이렇게 했더니 이거 오케이 and then help you.
아. 상준아, 뛰지 마라. 나.
와!
아니,
집 좋다!
뭐야? 아이.
맹고 맹고.
당연히 맞지. 진짜 와서 놀러 와서 다 입고 가려고.
하는 건데, 그지?
그래서 낭이.
<laughs> 그래, 냥이거야, 역시. 이거 많이는 하지 말고 조금만 해봐.
근데 면 자꾸 먹어.
야, 나 알았어. 뭐 일로 와. 고기만 있잖아.
가자.
너 이미 너희들 김치 다 있네.
우리 얘들아, 얘들아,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가자.
좋아. 그러니까 얘들 잘 먹으면 상대도 원래 잘 먹고. 어때요, 기분이?
날아가는 맛이 아니라 떨어지는 맛. 헬리콥터인 줄. 뭐라고 해야 돼? 까몽. 여기서 뭐해요를 영어로 뭐예요?
아까 하는 거 맞아.
What are you doing here?
What are you doing now? What are you doing now? 트래페. 그랬어? 어, 귀엽게. 그럼 넌 어디서 놀고 싶은데? 이준서 그렇게 배가 고파?
네.
아까 어른들 막 많이 먹는다 뭐라 하더니. 그래. 지금
지금
더워 안 더워 상준 안 덥지?
엄청 더워.
너 더워 안 더워? 안 덥잖아.
더워요.
안 덥잖아.
덥다니까.
안 덥잖아.
아, 트라우마.
와, 이거 뭐냐?
라고? 어. 왜? 여기도 우리 너 여기 몇 번 왔어? 나 베트남 한 번 와봤는데? 아니, 여기 카페 와봤는데. 나 여기 예전에 와봤잖아. 알아?
아니, 나 보여주고 붙여, 빨리. 와, 베트남 진짜 관광객들에게 추천하고 싶은.
뭐 그렇게 사기다 여기서.
뭐요?
널 여러분, 저는 이제 베트남을 떠나 한국에 옵니다. 와, 저 지금 자동차거든요. 쟤는 빌려서 쓴 거. 아, 이런 너무 더워가지고. 물수는 싫어? 어. 창문으로 던지고. 하고 있어. 대한민국에 돌아가도 비행기를 타려고 합니다. 가서 타서 잘 거야.